안녕하세요. 식물친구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창원에는 가을 장마로 인해서 비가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마당에 보시면 비가 지금 온 자국이 있죠. 지금도 사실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가 내리고 있는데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요 원종 게발 선인장들은 한 이틀 정도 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비를 마치고 이렇게 지금 아주 건강한 상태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요 핑크색 원종 게발 선인장도 비를 맞아서 그런지 아주 건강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요 원종 게발 선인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여름에 힘들어했던 아이죠. 요 안쪽에 보시면 힘들어했던 흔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앞쪽으로 모두 잎장들이 다 무너져서 잘라내었던 부분들이죠. 그런데도 이렇게 새로운 순들을 올려주면서 굉장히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나무에다가 제가 이렇게 옛날 게발 선인장 이렇게 잎꽂이로 해두었던 아이도 굉장히 튼튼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반질반질하고 예쁘죠. 그리고 세 번 꽃을 피워주었던 원종 게발 선인장입니다. 이 아이도 분갈이를 제가 일주일 전에 해주었습니다. 분갈이를 해주고 나서 한 하루 정도 비를 맞힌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비를 맞히지는 않고요. 이렇게 하루 정도 비를 맞췄고, 그리고 핑크 가재발 선인장입니다. 재활용 쓰레기통에서 제가 주워와서 이렇게 분갈이 해주었던 아이입니다. 아주 튼튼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재발 선인장 겨울에 이제 꽃을 피우기 위해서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분홍색 가재발 선인장입니다. 행잉으로 키우기 위해서 제가 분갈이 해주었던 아이죠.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새순이 올라온 잎장들은 모두 제가 거진 따주었습니다. 거의 따주고 지금 이렇게 또 새로운 순들이 올라오는데 연약한 순들은 제가 계속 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요 행잉으로 키우고 있는 가재발 선인장은 어느 정도 정리는 된 것 같습니다. 가재발 선인장은 9월에서 10월 사이에 이렇게 새롭게 올라오는 순들은 따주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건강한 새순들은 따주지 않고 그대로 두어도 좋지만 연약하고 힘이 없는 아이들은 따주는 것이 꽃을 많이 피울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된답니다. 이렇게 새순을 따주게 되면 따준 자리에서 꽃봉오리들이 맺히게 됩니다.
지금 요 노란 화분에 있는 가재발 선인장도 어느 정도 새순들을 따주었습니다. 꼭 굳이 9월달, 10월달을 가리지 않고 저 같은 경우는 새로운 잎장들이 올라오게 되면 수형을 봐가면서 시시때때로 새순을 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래 잎장에 있는 잎장들은 굉장히 튼튼하고 굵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요 같은 경우는 요리조리 옮기면서 지금 이렇게 잎장들이 부러진 자리입니다. 부러진 자리들도 상처가 아물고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요 노란색 화분에 있는 가재발 선인장 같은 경우는 별도로 이렇게 뭐 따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요 잎장을 딸 때에는 살짝 이렇게 돌려서 잎장을 따도 괜찮고요. 아니면 아주 연약한 잎장들은 살짝 잡아당기면 아주 잘 따진답니다. 그리고 요 하얀색 화분에는 잎꽂이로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입니다. 잎꽂이를 해주었는데 너무너무 힘이 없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이틀 정도 지금 비를 계속 맞히고 있습니다. 비를 계속 맞히다 보니 쭈글쭈글 하였던 잎장들이 조금 펼쳐지면서 이렇게 또 마디마디 사이에서 하얀 뿌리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하얗게 뿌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가 나오면서 잎장도 탱글탱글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게발선인장이라든지 식물들은 영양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렇게 가을에 내리고 있는 비를 흠뻑 맞히는 것도 영양제 못지않은 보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가 가장 좋은 보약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에 있는 이 아이는 노란색 가재발 선인장입니다. 제가 봄에 공주농원에서 두 포트를 이렇게 구매를 한 아이입니다. 두 포트를 구매를 하였지만 아직까지 분갈이는 해주지 않았습니다. 올해는 분갈이 하지 않고 이렇게 한번 키워볼 생각입니다. 보통 게발선인장이라든지 식물들을 구매를 해서 집에 가지고 오게 되면 분갈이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는 요 노란색 게발선인장 분갈이 해주지 않고 이렇게 해서 올해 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꽃을 좀 많이 피우기 위해서는 요 가재발 선인장들은 단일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단일처리는 밤과 낮의 구분이 뚜렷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낮에는 밝은 곳에 두고 그리고 밤에는 더 어둡게 하여서 밤과 낮의 구분을 확실하게 지어주게 되면 꽃도 더 많이 달리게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요 가재발 선인장들을 밤에는 검정색 비닐을 씌워 놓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밝아지면 검정색 비닐을 걷어서 또 밝게 해주고, 그리고 또 퇴근을 해서 돌아오면 검정색 비닐을 다시 씌워줍니다. 물론 번거롭고 귀찮기도 하지만 꽃을 많이 보기 위해서 이렇게 단일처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영양제를 챙겨주고 있습니다. 알갱이 영양제는 한 20알, 30알 정도, 물론 화분의 크기에 따라서 영양제를 올려주는 개수도 좀 틀려지겠죠. 요 정도의 화분의 크기로는 오른쪽 왼쪽 한 20알씩 올려주는 것이 적당할 것 같습니다. 물론 흙을 조금 파서 그곳 영양제를 묻어두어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화분 옆에다가 알갱이 영양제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아주 천천히 녹는 영양제이기 때문에 물을 줄 때마다 조금씩 흘러내려서 식물들에게 영양을 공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영양제도 너무 과하게 주다 보면 뿌리에 무리가 가서 뿌리가 녹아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영양제를 공급해 주는 것이 식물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게발선인장 잎장도 따주고 영양제도 공급을 해주고 단일처리도 해주어서 12월 달에는 예쁜 게발선인장 꽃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